뭐?
지금 뭘 만들고 계십니까?
자, 네가 좋아하는 된장찌개 한다.
제가 좋아하는 된장찌개예요.
정확하나? 정확하나?
어저께 그거 냄비째 밥 말아서 먹었어요. 맛있어가지고.
잘했어. 에이, 싫어 못 쓰겠다.
뭐 왜요?
에이, 다 상하네.
버려요.
에이, 좀 넣고 하려고 했더니.
지금 냉장고에서 버섯이랑, 네?
두부는 없다, 이. 두부는 없어.
네, 두부 괜찮아요. 없어도.
감자. 됐다. 됐다. 아, 된장찌개.
야, 된장찌개 필요한 된장 없었네. 가오냐고 저기 뭐냐 별이한테 인사 좀 해줘요.
예?
여기다 대고 인사 보내줘요, 영상.
왜? 보내려고?
응.
가은아, 할아버지가 있지. 니 이제 삼촌이 된장찌개 좋아한다고 해서 해달라고 해서 지금 해오는 중이다.
된장 그만큼 넣어요?
어?
된장 그만큼 넣어요?
뭐가?
된장.
응. 이거 빼고 없잖아.
예. 만드는 건 처음 봐가지고. 버섯은 있어요?
버섯 있잖아.
있어요?
이거는 달래.
달래.
어제 여기 다 쏟아서 한꺼번에 내가 다 갖다 버렸다. 왼수야. 버릴 좀 참아는 좀 버릴 좀 알아봐.
아, 맞다. 그거, 내가 버리려고 그랬더니.
이 시기도 말은 잘하지, 이놈아.
아니, 진짜로.
말은 참 잘해요. 아주 청산유수야, 아주.
그쵸.
네?
말이 최고예요, 말이. 조심해요. 팽이버섯은 또.
뭐?
팽이버섯 맛있죠, 저거. 꽈득꽈득 해가지고.
아버지, 저기 저 아줌마가 또 놀러 갈 거야.
<laughs> 언제요?
이따가 9시쯤.
어, 어. 갔다가 그러면, 아,
오늘 와. 저기 소래포구나 연안부두로 가려고.
저 뭐야, 요번에 5월달 쭉 쉬는 거는 그러면
그때 저 멀리.
멀리. 몇 박 며칠로요?
뭐?
몇 박 며칠로요?
몇 방?
네, 뭐, 쉬다 오셔도 돼요.
아, 그날은 한 2박 할 거야.
음,
2박.
됐네요. 제가 며칠 전 병원 다녔던 거 작은아버지 사진 보여주셨나요?
뭘? 어?
작은아버지.
응.
봤어요?
봤어.
아, 봤어.
오늘 버섯만 해갖고 먹어봐.
네, 무슨, 뭐, 최고 좋죠.
응.
앞으로 고기는 먹을 때 삼겹살보다는 대패 삼겹살이 나은 것 같아요. 대패 삼겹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뭐, 그게 뭔가요?
두부 짜자자고 호박.
두부요? 이렇게 생긴 두부가 어디 있어?
호박.
봐봐. 아, 이거 무슨 냄새야. 음. 뭔 감자가 그렇게 커요?
큰 거만 골라왔지.
와, 그렇게 큰 거 처음 봤네.
큰 거만 골라온 거야.
음. 아, 참, 밥통 고쳐놨어요.
응?
밥통 고쳐놨다고요. 그 온도가 너무 높아갖고, 예, 밥이 그러면 냄새나고 그랬던 거래요.
알았어.
조심, 조심. 다들 부럽다고 하더라고요.
왜?
네? 이거에다가 밥 먹는다고 하니까. 옆집은 고추장찌개 하나 보다. 고추장 냄새나. 자, 지금 된장찌개가 잘 끓여져 갑니다. 맛있을 거예요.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된장찌개. 어? 나 혼자 그냥 꾹꾹 하면 되는 거예요. 오, <laughs> 버리지?
그럼 아니야. 많이 넣는 거 아니야.
아니에요? 하긴 뭐 반찬으로 먹을 거니까. 참기름?
많이 넣으면, 이거 많이 넣으면 안 되고.
참기름 몰랐어요?
응.
오, 몰랐네. 진짜 몰랐다. 조금 좀. 됐어. 아, 내가 잘 놀다 오세요.
먹어봐.
응. 됐어.
안 짜?
조금 짠데 물 좀만 부으면 될 것 같아. 끓을 거니까 이게.
더 끓여야지.
희한하다. 어떻게 저런 맛이 나냐. 예, 너무 짜가지고 긴급 조치를. 됐어요. 이따가 뵙겠습니다.